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목불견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불견첩을 한자로 보시겠습니다. 목불견첩, 눈, 목, 아니 불, 볼견, 속눈썹, 첩. 눈으로 자기의 눈썹을 볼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눈으로 자기의 눈썹을 볼 수 없다. 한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그런데 이 속뜻은 자기 자신을 잘 헤아려라, 잘 살펴라 그런 뜻입니다. 자신의 눈썹을 볼 수 없듯이 자신을 살피는 것보다는 남의 사정을 살피는 것이 훨씬 더 쉽다는 뜻입니다. 한비자 여러 편에 나오는 말입니다. 한비자를 보시겠습니다. 한비자. 이 한비자는 중국 전국시대의 철학자입니다. 전국시대 말기 한나라의 왕족 출신이죠. 법치주의를 주장했고 법가 사상을 집대성한 철학자입니다. 사람의 지혜란 눈과 같이 백보 앞은 볼 수 있지만 자신의 눈썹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은 이렇습니다. 한비자는 이런 비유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초나라에 장왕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장왕은 중국 춘추시대의 초나라의 왕입니다. 장왕, 초나라의 왕인데 춘추 5호패 중의 한 명이기도 하지요. 초나라의 장왕이 월나라를 정벌하려고 하자 두자라는 사람이 간언을 했습니다. 왕께서는 무엇 때문에 월나라를 정벌하려고 하십니까? 장왕이 대답했습니다. 월나라는 정치가 어지럽고 병력이 약하기 때문이요. 다시 두자가 말합니다. 저는 사람의 지혜가 눈과 같은 것이 걱정됩니다. 장교라는 자가 나라 안에서 도적질을 하고 있지만 벼슬아치들이 이를 그냥 두고 있는데 이것은 정치가 어지러운 탓입니다. 병력이 쇠약하고 정치가 어지러운 것은 초나라가 월나라보다 훨씬 더한데도 월나라를 정벌하려고 하니 이것은 지혜가 눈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장왕은 정벌 계획을 멈추었습니다.
한비자는 이 고사를 총평하면서 아는 것의 어려움이란 남을 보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자신을 보는 데 있다고 하면서 명의 의미를 자견이라고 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명의 의미를 자견이라고 한다. 이 명자는 밝다는 뜻이지요. 밝다는 것은 뭐 꼭 밝기가 밝다는 것보다도 지혜롭다 그런 뜻이 있겠죠. 자견, 스스로 자라고도 하고 자기 자라고도 합니다. 견, 본다. 본다는 것은 살핀다는 것이죠. 그래서 밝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살핀다, 자기 자신을 보는 것이다, 이런 뜻으로 풀이했다 그 말씀입니다. 바로 이 말은 노자가 스스로를 아는 자는 명철하다는 말과 함께 읽어보면 그 의미가 통하는 것입니다. 노자를 보시겠습니다. 노자는 중국 춘추시대의 사상가이자 제자백가의 시초격인 인물입니다. 당시에 최초로 사람이 지향해야 하는 바, 사람이 걸어가야 할 도에 대한 통찰을 제시한 인물입니다. 노자는 또 노자라는 사람이 지은 책 이름이기도 합니다. 노자가 지었다고 해서 노자라고도 하고 또 도덕경이라고도 하고 노자 도덕경이라고도 합니다. 이 때문에 도가의 창시자로 불리기도 합니다. 도교에서는 신격화해서 태상 노군이라고 칭하기도 하지요. 그리스의 소크라테스라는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소크라테스라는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입니다. 기원전 470년경 그리스 아테네에서 태어나서 일생을 철학의 여러 가지 문제에 관한 토론으로 일관한 서양 철학에서 첫 번째 인물로 평가됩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결점도 모르면서 남의 결점만 가지고 야단들입니다. 특히 정치인들이 더 심합니다. 정치인들, 이 사람들 남의 결점을 알아내는 데는 아주 선수들이죠. 통찰력은 기본적으로 남을 아는 것보다 자신을 제대로 파악하는 데서 나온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스스로에게 엄격해야 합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스스로에게 엄격한 사람은 만인을 위해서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는 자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연히 호들갑 떨기보다 자신에게 어떤 결점이 있는지 살펴보고 나서 일을 처리해 나가는 것이 세상을 사는 이치라는 것입니다. 또 손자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손자는 중국 춘추시대의 전략가인 손무를 높여서 부르는 말입니다. 오왕 합려 밑에서 오나라가 패자에 준하는 위세를 떨치는데 큰 역할을 한 인물이죠. 손자는 지피지기라는 말을 했습니다. 지피지기를 보시겠습니다. 지피지기. 이 한자는 알지자입니다. 알지, 안다. 피는 저 피인데 저 사람 그런 뜻도 있습니다. 저 사람, 나가 아닌 다른 사람을 뜻하지요. 여기도 알지. 이 기는 몸기라고도 하고 자기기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알고 자기도 알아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다른 사람을 알고 자기도 아는 게 지피지기지요. 즉 남도 알고 나도 아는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